다시 한번 이용해서 워싱을 해줍니다. 지금 현재는 그냥 순수 연마이기 때문에 광택이 나지가 않아요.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약제를 이용해서 조금 더 고운 입자로 이제 저희가 이용하는 거는 저런 패드를 이용해서 이제 빼빠 수준으로 갈아내기는 하는데, 그 다음부터 약제를 해갖고 더 고급게 뭐 2000방, 4000방, 5000방 이런 식으로 그 약제를 이용해서 하고 있거든요. 지금 현재는 광택이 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은 빵수가 낮기 때문에 조금 광택이라는 게 더 고운 입자로 해야지 광택이 나는 거거든요. 자, 이제 1차, 이제 2차까지 가능했고요. 이제는 3차부터는 마키다 전동 공구를 이용해서 하고 있어요. 다른 분들은 캐스트롤 해갖고 지금 샌딩하고 연마가 같이 되는 걸 사용하고 있는데, 저 같으면은 좀 속도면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 마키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. 마키다요. 이런 제품. 패드는 저희가 두 개를 쓰고 있어요. 똑같은 건데요. 3M 거를 쓰고 있어요. 5727을. 그러니까는 이거는 1번 약제 2000방짜리 할 때, 이거는 5000방 할 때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먼저 이제 보면은 여기는 지금 남바가 있잖아요. 이건 5000방짜리로 제가 사용하고 있고요. 이거는 이제 2000방짜리로 할 때 사용하는 제품이고요. 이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제품을 쓰고 있어요. 2000방짜리. 넣는 거는 그렇게 많이 안 하셔도 돼요. 일단 손톱만큼 필요한 만큼 찍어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가장 전체적으로 이제 골고루 이제 묻혀주는 거예요.
좀 퍽퍽하지 않을 정도로 이게 잘 갈릴 수 있게끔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. 너무 많이 한다고 좋은 게 아니고요. RPM은 1에서 이게 6까지 있는데 저 같으면은 웬만큼 먹었다고 할 때는 한 5 정도 올리고 다시 하거든요. 불빛을 비춰갖고 여기다 좀 먹었나 덜 먹었나 한 번씩 확인해 주시고, 기계가 하기 때문에 육안으로 한 번씩 확인해 가시면서 하시는 게 조금 도움이 돼요. 저희가 먹었네요. 육안으로 이제 확인이 안 된 부분은 빛이 반사되는 걸 보면은 잘 보면 확인이 되거든요. 이제 2000방짜리를 했으면 이제 5000방, 여기서 한 3번 정도 하시는 게 광택 퀄리티가 좀 나옵니다. 이게 순수 돌가루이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 온도 차이나 이런 것들 많이 영향을 많이 받잖아요. 그러니까 최대한 흔드셔서 이것도 아까처럼 손톱만큼 하시고요. 그리고 이거는 아까 얘기했듯이 5000방짜리 패드를 이용해서, 근데 같이 2000방짜리를 하다가 패드를 쓰던 걸 하면은 광택이 나지 않습니다. 똑같이 약재가 다 스며들 정도로 하시면은 그냥 손으로 해도 그냥 한 손으로 해도 그냥 부드럽게 미끄러집니다. 하시면.
그리고 좀 약이 많이 녹은 것 같은데요. 약이 뭉쳐 있으면은 광이 많이 나지.